안녕하세요, CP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가상화폐를 간단하게 채굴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전문적으로 채굴 프로그램을 돌리는 것보다는 당연히 못하지만 그냥 이렇게 채굴도 해볼 수 있다, 나도 간단히 채굴 체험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coinhive라는 사이트에 가입해서 coinhive라는 사이트를 가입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나 뭐 컴퓨터든 다 상관없는데 웹 브라우저가 실행돼야 됩니다. 그 웹 브라우저에 그 coinhive의 특정 사이트 URL을 입력하면 그 스마트폰 웹 브라우저에서 채굴하는 방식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차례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coinhive 가입 방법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그 다음에는 아이폰 10 그리고 뭐 아이패드, 갤럭시 노트 이런 스마트폰과 그리고 윈도우와 맥북 사이에 그 채굴 능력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채굴하기 위해서는 이 coinhive라는 사이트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coinhive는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채굴하는 사이트입니다. 뭐 나쁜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는데 좋은 용도로 쓰면 좋고요. 우선 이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사이트에 로그인하면 이런 식으로 내가 채굴한 해시 양, 그러니까 작업량과 얼마를 받을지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지금 29만 6천 해시라는 작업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0.00002 monero를 받게 됩니다. 이 coinhive에서는 채굴한 거를 monero라는 코인으로 줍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 기본으로 자기 사이트가 하나 생성되는데요. 여기서 마이너에 오픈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사이트가 하나 뜹니다. 이 주소를 다른 내 스마트폰이나 다른 브라우저에 입력하면 되고요. 여기서 스타트 mining을 하면 바로 채굴이 시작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URL을 다른 데 복사하면 되고요. 이렇게 채굴이 되면 여기 아래 그래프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요. 제가 계속 채굴하는 건 아니고 지금 영상 때문에 한 번씩만 해본 거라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데요. 내가 coinhive를 이용해서 채굴하면 얼마의 돈을 벌 수 있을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그럼 여기 사이트에 나왔는데 이게 계속 변동되는 건데요. 100만 해시의 작업을 하면 0.000059 monero를 줍니다. 100만 해시를 하면요. 근데 제가 테스트로 잠깐 돌린 건데 지금 29만 6천이잖아요. 이건 스마트폰으로만 한 건 아니고 제 윈도우 데스크탑과 맥북으로 뭐 한 3, 4분씩 한 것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100만 해시를 하면 0.000059를 주는데 이게 얼마냐면은 계산해보면 27원입니다. 네. <laughs> 지금 monero가 대충 1 monero에 47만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100만 해시의 작업을 하면 27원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상당히 작은 금액이죠. 그래도 이거를 오래 하고 컴퓨터 좋은 걸로 하면 조금 더 좋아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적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걸 돈을 어떻게 뺄 수 있냐 이건데요.
0.5 여기 나와 있는데 0.5 monero 이상을 출금 신청할 경우에는 그 수수료가 없어요. 근데 0.5 monero보다 적은 금액을 출금하게 되면 수수료로 0.005 monero를 받게 됩니다. 0.005 monero가 얼마냐면 2,300원이에요. 예. 근데 0.5 monero니까 0.5 monero는 네, 23만 5천원이죠. 그러니까 23만원 정도 모았다가 출금하면 수수료 없이 할 수 있고요. 저거보다 적은 금액은 한 건당 수수료를 2,300원씩 내야 됩니다. 아이폰 10으로 가상화폐 monero를 채굴하는 화면입니다. 시작을 하면 이렇게 왼쪽 위에 초당 해시가 나오고요. 이게 작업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폰의 파워죠. 그리고 오른쪽이 총 작업한 양이고 왼쪽 아래가 thread인데 이걸 조정할 수 있어요. 오른쪽에 스피드도 조정할 수 있고요. 이 thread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높은 게 좋지만 본인 컴퓨터의 CPU 코어 개수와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순간적으로 6개 하니까 늘어나는 것 같은데 이 아이폰 10의 코어 개수와 맞추는 게 좋고요. 기본 설정으로는 이 브라우저에서 알아서 판단해 줍니다. 지금은 thread 개수를 늘려서 줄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이폰 10의 CPU가 점점 열을 받기 시작하면서 이 속도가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른 컴퓨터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열을 받기 시작하면은 그 CPU나 컴퓨터의 성능을 좀 낮춰요. 네, 그래서 지금은 4thread인데도 처음과 다르게 해시 속도가 쭉 떨어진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채굴할 때도 마찬가지로 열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렇게 열이 많이 발생하면 스마트폰의 성능이 점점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갤럭시 S7의 내장 브라우저로 채굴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기본 thread가 8개로 나오는데요. 갤럭시 S7 같은 경우 쿼드 코어인데요. 이걸 기반으로 8개라고 유추한 것 같습니다. 속도가 생각보다 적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내장 브라우저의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자바스크립트로 채굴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영향이 있고요. 갤럭시 S7의 크롬 브라우저로 채굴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같은 폰인데 브라우저만 바꿨는데 속도 향상이 있죠. 이거는 갤럭시 S7의 내장 브라우저가 좀 성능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크롬 브라우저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작업량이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갤럭시 S7도 열을 받으니까 성능을 낮출 텐데 아이폰처럼 급박하게 내리지는 않더라고요. 좀 더 오래 유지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10.5인치로 채굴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속도가 아이폰 10과 비슷한 수준인데요. 이제 처음에는 비슷하지만 아이폰 10과 다르게 열을 좀 늦게 받아서인지 이 작업 속도가 오랫동안 유지되는 편입니다. 삼성의 갤럭시 노트 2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채굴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기본 thread는 4로 잡혔고요. 이 상태로 6.6 해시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텍레스트의 X80HD에 안드로이드 OS로 부팅한 다음 내장 브라우저로 채굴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속도가 2가 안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존 킨들 파이어 HD 모델에서 채굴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thread는 4개가 잡혔고 해시는 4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윈도우 10에서 채굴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이 컴퓨터는 CPU가 i7 7700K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thread가 기본 8개가 잡히고 해시도 80이라는 높은 수치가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굴을 시작하면 CPU의 온도가 올라가고요. 모든 CPU가 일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CPU가 8개 있는 모델입니다. 맥북 프로 15인치의 CPU 업그레이드한 모델인데요. 여기서 채굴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코어가 4개짜리 모델이기 때문에 thread도 4개가 잡혔는데 해시 속도가 앞서 봤던 윈도우보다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 활성 상태 보기에서 earthmine.com에서 CPU를 400% 쓰고 있다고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이게 지금 보시면 윈도우보다 높았지만 점점 속도가 떨어지잖아요. 이건 애플이 온도가 높아지면 컴퓨터의 성능을 낮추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앞서 데스크탑 같은 경우는 쿨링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속도가 낮아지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같은 맥북 프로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채굴하고 있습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는 thread를 8개라고 인식했는데요. 실제 맥북 프로는 4개이기 때문에 8개라고 해도 속도가 빨라지진 않았고요. 오른쪽에 CPU 상태를 보면 700% 쓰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최대 400%인데 약간 오버해서 쓰고 있는 거죠. 그렇다고 빨라지진 않고요. 코어가 4개이기 때문에. 그리고 크롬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프로세서에서 어떤 사이트가 많이 쓰고 있는지 안 나오는데요. 크롬 같은 경우는 자체에 내장된 작업 관리자를 이용해서 어떤 탭이 CPU를 많이 쓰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inhive 사이트 가입 방법부터 아이폰 10 그리고 갤럭시 S7, 아이패드 그리고 윈도우와 그리고 맥북에서 채굴하는 방법을 이렇게 쭉 봤는데요. 생각보다 채굴량이 엄청 적죠. 그리고 들어오는 돈도 적고요. coinhive 자체가 개인들이 채굴하는 사이트로 만든 건 아니고 웹사이트에 심어서 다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채굴하는 광고 대신 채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사이트라서 그런 거고요. 이제 윈도우나 맥 같은 경우는 전문 채굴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돌리면 훨씬 성능이 잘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돌리려면 이제 지식도 많이 알아야 되고 하니까 coinhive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요즘에 가상화폐가 이제 이슈가 많이 되니까 다들 궁금하잖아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이게 잘 되긴 하는 건지 이런 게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coinhive로 간단하게 이렇게 체험해 보시고 뭐 여건이 되신다면 안 쓰는 스마트폰으로 계속 돌려보실 수도 있는데 사실 추천드리진 않아요. 금액이 워낙 작다 보니까 컴퓨터로 돌려도 뭐 몇십만 원 벌 수는 있는데 전기세가 더 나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본인 컴퓨터로 돌리시지 마시고 정 돌리고 싶다 그러면 전기세와 수익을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상화폐 뭐 채굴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가상화폐를 이더리움이라는 걸 윈도우 데스크탑 두 대로 한 달 정도만 채굴해 봤어요. 근데 전기세가 많이 나와서 그만한 것도 있고 요즘에는 업비트나 이런 거 이용해서 가상화폐 거래도 잠깐씩 해보고 있는데요. 혹시 본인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뭔가 궁금한 게 있다 이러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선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아요와 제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